옛날 옛적 현재의 수원 지역에 속하는 조선시대의 화성에는 마을을 보호하는 신비로운 힘을 가진 한 마리의 용이 살고 있었다. 이 용은 마을 사람들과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이 용을 화성의 수호용이라고 불렀다. 용은 화성의 성곽 근처에 있는 깊은 연못 속에서 지내며 마을의 평화와 안녕을 위해 힘썼다고 전해진다. 화성의 수호용에 대한 이야기는 언제나 마을 사람들의 자랑거리였다. 특히 가뭄이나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가 닥쳤을 때 용은 연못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어 하늘을 날아올라 구름을 몰고 오고비를 내려 농작물을 보호하곤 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용이 나타날 때마다 연못 근처에서 제사를 지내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어느 해 마을에는 유난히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다. 강들은 말라갔고 농작물들은 타들어갔으며 사람들은 마실 물조차 부족하게 되었다. 마을의 원로들은 긴급 회동을 열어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지 논의하였고 결국 화성의 수호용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결정하였다. 마을 사람들은 용을 위해 특별한 제물을 준비하였다. 연못 주위에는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고 용에게 간절한 기도를 올렸다. 그들의 정성과 진심이 하늘에 닿은 것일까? 그날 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천둥이 치고 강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잠시 후 마을 상공에 커다란 용의 형상이 나타났다. 구불구불 긴 몸을 가진 용은 마을을 한 바퀴 돌며 하늘을 날았고 이내 입을 크게 벌려 시원한 비를 뿌리기 시작했다. 그 비는 연못에 차고 넘쳐 흐르며 마을의 밭과 들판을 적셨다. 마을 사람들은 신기하고도 감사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용을 바라보았다. 용은 마을 상공에서 두어 번 크게 날갯짓을 한 후 다시 연못 속으로 돌아가 안착했다. 그 후로도 용은 마을에 위기가 닥칠 때마다 그 모습을 드러내며 사람들을 도왔다. 마을 사람들은 더욱더 용에게 감사를 표하며 매년 그에게 제를 올렸고 이 이야기는 수원 화성 일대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로 자리 잡게 되었다. 오늘날에도 수원의 사람들은 화성의 용 이야기를 들으며 마을을 수호하는 보호신에 대한 믿음을 키워왔다. 그리고 화성 축성 시기인 정조대왕이 치세에도 이러한 용의 전설을 바탕으로 마을이 발전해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수원 시민들은 화성을 단순한 성곽이 아니라 주민과 함께하는 살아있는 유산으로 여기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함평의 깊은 산속에는 마을 사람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었다. 이 나무는 하늘에 닿을 듯이 높고 줄기는 세 명의 어른이 손을 맞잡아야 겨우 감쌀 수 있을 정도로 굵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선 이 나무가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졌고 그 아래에서 기도를 드리면 각자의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다. 하지만 그보다 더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호랑이와 용의 싸움에 관한 것이었다. 옛날 이 나무 아래에는 두 개의 전설적인 수호신이 살고 있었다. 하나는 산을 지키는 용이었고 다른 하나는 숲을 지키는 호랑이였다. 둘은 원래 서로를 잘 알고 지냈고 마을이 위험에 처할 때마다 힘을 합쳐 공동의 적을 물리치곤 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용과 호랑이는 서로의 힘을 질투하게 되었고 마침내는 둘 사이에 불화가 생기게 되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논쟁이 일어났고 그 결과 호랑이와 용은 이 나무 아래에서 맞붙기로 했다. 이 싸움의 승자는 나무의 유일한 주인으로 남아 그 힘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될 것이었다. 싸움은 마을 사람들 앞에서 공공연히 이루어지기로 했고 소문은 이웃 마을까지 퍼지며 수많은 사람들이 장관을 보기 위해 찾아왔다.
드디어 그 날이 밝았다. 하늘은 암울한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고 이따금 번개의 불빛이 산을 비추었다. 용은 하늘을 날아다니며 푸른 불길을 내뿜었고 호랑이는 그 땅을 천둥 같은 발소리로 울려 퍼뜨렸다. 둘의 힘은 팽팽했고 어느 누구도 쉽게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다. 시간이 갈수록 지쳐가는 듯 보였지만 둘 다 물러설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 싸움이 극에 달했을 때 느티나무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다. 갑자기 나무가 큰 빛을 발하더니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것이었다. 순간적으로 둘 다 싸움을 멈추고 나무를 바라봤다. 나무는 그들에게 신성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들의 싸움은 이곳을 더럽히는구나. 이제는 싸움을 끝내고 힘을 합쳐 이 마을을 지켜야 할 때이다. 나무의 목소리는 마을 전체를 울렸고 두 수호신은 그제서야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달았다. 호랑이와 용은 그 자리에서 화해하고 서로에게 머리를 숙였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그들의 싸움은 한낮이 되어서야 끝이 났다. 마을 사람들은 이 과정을 지켜보며 신의 힘을 다시 한번 재확인했고 함평의 전설은 그렇게 새롭게 쓰여졌다. 그 후로도 호랑이와 용은 함평 의수호자로 남아 서로 협력하며 마을의 평화를 지키게 되었다고 한다. 이는 함평 사람들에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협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전설로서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전라북도 순창의 깊은 산속에는 신비로운 여인이 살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그 여인은 마치 산의 여신처럼 고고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홀로 살며 산중에서 제를 지내는 민속신앙의 중심에 있었다. 이 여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사자로 불리며 매년 특정 시기에 귀신제를 주관하곤 했다. 귀신제는 한 해의 액운을 쫓고 선한 기운을 불러들이기 위한 제례였다. 제사의 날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아침 일찍 산속 제단으로 올라갔다. 제단은 여인이 직접 가꾸어둔 공간이었으며 꽃과 나뭇잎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었다. 사람들은 각자의 집에서 준비한 음식을 가져와 제단 앞에 정성껏 차렸다. 음식이 차려지고 나면 신사자는 제단 앞에 나와 한결같이 조용하고 엄숙한 목소리로 기도를 시작했다. 그녀는 마치 다른 세계와 소통하듯 자연의 영과 조화롭게 호흡하며 제사를 이끌었다. 사람들은 숨죽인 채 그녀의 말을 귀 기울이며 신령의 뜻이 내려오기를 기다렸다. 제사의 절정에는 항상 신비로운 일이 일어나곤 했다. 산속 깊은 곳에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사방에 펼쳐졌고 그 바람은 마치 힘을 가지고 있는 듯 제단 전체를 휘감았다. 사람들은 그 바람을 여인이 불러온 신령의 기운이라 믿었고 이는 곧 좋은 징조로 받아들여졌다. 귀신제가 끝나면 여인은 산 속으로 다시 사라졌다. 그녀는 어떠한 대가나 감사의 표시도 바라지 않고 그저 산의 일원으로 남았다. 마을 사람들은 여인의 신비로운 능력과 그녀가 끌어온 신령의 기운 덕분에 한 해 동안 평안할 수 있다고 믿었고 그녀에 대한 경외심과 감사의 마음을 간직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세월이 바뀌면서 귀신제라는 순창의 민속신앙은 점차 잊혀갔다. 세상은 변했고 사람들은 더 이상 산속 여인을 찾지 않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창의 깊은 산속에는 아직도 여인의 전설과 그녀의 영혼이 깃들어 있는 듯한 신비로운 기운이 감돌고 있다. 그 기운은 옛날 여인이 가져왔던 것처럼 이 땅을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녀를 다시 소환해주길 기다리며 산속 깊은 곳에서 고요히 잠들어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강원도 강릉에는 많은 신화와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특히 강릉 앞바다에는 바다의 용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었다. 이 용의 이름은 금강용이었다.
금강용은 사람들이 꾼 꿈과 자신들의 말을 통해 꿈속에서만 나타난다고 전해졌다. 차갑고 푸른 빛의 비늘을 가진 금강용은 바다를 지키기 위해 수천 년을 살아온 존재였다. 옛날에는 강릉 사람들이 바다에 나가기 전에 늘 기도를 올렸다고 한다. 그들은 바다에 나가면 금강용이 자신의 배를 지켜줄 것이라 믿었다. 그렇기에 바람이 거세거나 파도가 높을 때도 누구도 걱정하지 않았다. 금강용이 그들을 인도해줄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강릉의 한 작은 마을에 금강산에서 왔다는 낯선 도인이 찾아왔다. 그는 산속에서 오랜 수련을 쌓은 후 내려왔으며 바다의 신인 금강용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반신반의했지만 그가 중요한 예언을 하기 시작하자 관심이 쏠렸다. 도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큰 폭풍과 태풍을 예견했다. 그는 금강용이 이번에는 사람들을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 경고했다. 대신 그는 어떤 특별한 의식을 치르면 금강용이 폭풍을 저지할 수 있도록 힘을 빌려줄 것이라 말했다. 사람들이 그의 말을 믿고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농담처럼 여기는 사람도 적지 않았다. 이윽고 예언대로 폭풍이 다가왔다. 하늘이 어두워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기 시작했다. 이제 사람들은 도인의 말이 정말로 진실일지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도인이 말한 대로 의식을 치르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도인이 알려준 방법대로 미리 준비한 제물을 바다에 정성스럽게 바쳤다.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하늘에는 다시 푸른 빛이 맑게 뻗치고 바다는 다시 잔잔해져 파도가 사그러들었다. 폭풍 속에서도 안전해질 수 있었던 마을 사람들은 너무나 기뻐했고 도인에게 큰 존경을 표했다. 도인은 자신이 금강령의 완전한 신뢰를 얻기 위해 산속에서 얼마나 열심히 수련했는지 말했다. 그 후로 사람들은 폭풍이 다가올 때마다 같은 의식을 치르며 안전을 기원하고 금강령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표시했다. 그 후 수년이 흐르고 도인은 다시 금강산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사람들은 그의 떠남을 아쉬워했지만 금강령과의 특별한 인연을 통해 여전히 그들을 지켜주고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이렇게 강릉의 마을은 여전히 평화롭게 바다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갔다. 그리고 이 전설은 강릉 민속신앙의 한 부분으로 지금까지도 후손들에게 전해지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거제도의 한 조용한 어촌 마을에 바다를 지켜주는 신령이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다. 마을 사람들은 그 신령을 용왕님이라고 부르며 바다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로부터 마을을 지켜주는 은인이라 믿었다. 해마다 마을 사람들은 용왕님을 기리며 큰 제사를 지냈고 그 제사를 용왕제라 불렀다. 용왕제는 매년 음력 3월 초하룻날에 거행되었고 이 날이 되면 마을의 모든 어부와 그의 가족들은 바닷가에 넓은 갯벌로 모였다. 그곳에 쌓은 돌단에서 제관은 두 손을 높게 들고 용왕님의 강림을 기도했다. 제사는 바닷가 앞에 놓인 긴 제단에서 시작되어 마을 민속음악단의 흥겨운 연주와 함께 이어졌다. 이때 차려진 제물은 신선한 해산물은 물론 술과 과일 그리고 곡류 등 풍성하기 그지없었다. 그런데 용왕제라는 축제에는 늘 전해져 내려오는 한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었다. 옛날 어느 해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들어 물고기가 전혀 잡히지 않았고 마을 경제는 날로 쇠퇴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고 생계가 막연해지자 큰 술집에서 열리는 밤의 회의 모두 모이게 되었다.
물고기 한 마리를 잡는 것도 어려운 이 상황에서 용왕제를 무사히 치를 수 있을지 걱정이었다. 그때 마을의 가장 노인인 할아버지가 나서서 한 가지 제안을 했다. 그는 밤마다 바다에서 들리는 용왕님 목소리를 들었다며 이번에 바다로 가서 기도를 올린다면 용왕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했다. 아무도 그 말을 쉽게 믿지 못했지만 할아버지의 진지하고 간절한 모습에 결국 여러 젊은 어부가 그 계획을 따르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용들은 특별히 준비된 배에 올랐고 할아버지는 직접 심혈을 기울여 만든 용왕 신상을 배 앞머리에 놓았다. 긴 여정이었고 바람도 그리 순하지 않았지만 마침내 할아버지는 용왕님이 있다고 믿는 마을에서 가장 깊은 바다에 도달하게 되었다. 다 함께 깍듯이 고개를 숙이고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다. 몇 분 지나지 않아 갑자기 물결이 잔잔해지기 시작하더니 드디어 물고기들이 배 주위를 둘러싸기 시작했다. 어부들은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고 그들은 물고기 가득한 배를 몰고 마을로 돌아왔다. 마을 사람들은 큰 잔치를 벌였고 이 기적 같은 사건은 용왕에 대한 경외감과 믿음을 더욱 강화시켰다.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용왕님께 감사를 표하며 용왕제를 성대하게 열었고 그 덕분에 바다는 항상 그들에게 넉넉한 수확을 선사했다. 이 이야기는 거제를 방문하는 이들에게 전해지며 그들도 마을 주민과 함께 바다의 풍요와 용왕님의 은총을 기원하곤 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이곳에서 올려지는 용왕제를 보며 바다의 신비한 힘과 그곳에 깃든 전통 신앙을 깊이 느끼곤 한다.